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삼성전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요렇게 오늘 77,200원까지 반등이 나오면서, 자, 오전에는 121선을 이탈하면서, 자, 74,000원까지 내려왔어요. 내려와서, 자, 역시 엔비디아의 납품 실패가, 예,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자, 요 분봉을 보시면은 장 막판에, 예, 3시 넘어서 갑자기 얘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예, 삼성전자가 3시 넘어서 마치 테마주처럼 순간적으로 급등세가 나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가 왜 이렇게 장 막판에 올랐고 결국은 전일 종가를 넘어서 121선 위에 계속 안착해 되는 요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를 보시면, 자, 결국은 이 종가를 갖다가 항상 기준으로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종가를. 자, 지난번 2024년 1월 달에 8만원 근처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이때도 똑같이 급락을 했죠. 자, 이때도 똑같이 급락을 했어요. 이 급락했을 때에 중심선이 요 분홍색 선이에요. 그죠? 요 중심선을 중심선 전후로 지지를 받는데 그 밑에 딱 한 선이 딱 버티고 있는 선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은 이평선 중에 121선이에요. 이 121선이 마지막 지지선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 121선을 깨냐 마냐인데 항상 어떠한 선을 깨거나 돌파할 때는 꼬리를 생각하지 않고 종가를 기준으로 합니다. 종가. 예, 종가는 왜 중요하냐? 요 종가는요, 장중의 가격은, 예, 세력들도 개입을 했다 말았다는데 종가는요, 종가랑 시가는 무조건 세력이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99.9% 세력이 만드는 겁니다. 종가를 맘대로 움직일 수 있는 것은요, 딱 하나예요. 딱 누구? 외국인 세력뿐이 없습니다. 삼성전자는 그래서 외국인의 수급을 잘 살펴보면은 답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장 막판에 삼성전자를 오늘 외국인이 어제 오늘 무지하게 팝니다. 팔다가 막판에 돈이 얼마 안 들이고 나가지고 싹 끌어올려요. 예, 1분봉으로 보면. 그리고 나서 중심선까지, 정확하게 중심선까지 끌어올립니다. 이거 보세요. 중심선이 여기 78,200원에 78,200원에 중심선이 있는데 오늘 윗꼬리가 78,200원까지만 딱 오르고선, 예, 윗꼬리를 달고 이렇게 양봉으로 마감을 합니다. 자, 봤죠? 78,200원이 그냥 78,200원이 아닙니다. 바로 요 가격이 중심선 가격이에요. 중심선 가격. 즉, 중심선은 지지 저항의 역할을 끝내주게 하는 선이다. 자, 일단 종가가 어제보다도, 어제 음봉인데 121선에 딱 맞춰서 끝났잖아요. 오늘 요 봐요. 여기 회색선 요게 121선이에요.
요게 음봉으로 내려도 121선에 딱 맞춰 끝났는데 오늘 이 음봉을 통과시켜가지고 양봉으로 끝났잖아요. 양봉도 음봉이 요만한 음봉이 있으면은 오늘 양봉은 요 음봉을 다 감싸 안는 요런 양봉이에요. 다. 예. 완전 상승 장악형입니다. 상승 장악형. 그렇기 때문에 이 음봉에 대한 부분을 다 불신시켰다. 끝냈다. 이렇게 되면서 양봉이 오늘 딱 나오면서 그리고 또 장 막판에 급등을 시키면서 올랐는데 두 가지 이유가 있게 되고 앞으로 주가에도 막대한 영향을 준다. 요겁니다. 자, 그리고 또 홍주식에서 삼성전자 반등에 따라서 또 무지하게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5월 마지막 주. 자, 이제 5월 달에 마지막 주가 시작됐어요. 여기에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까지 드리는 겁니다. 자, 왜냐면 이번 주가 시작이 됐으니까 이번 주까지 받아봐야 돼요. 자, 그래서 요 마지막 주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 리포트를 자, 여러분께 열심히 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나오는 종목들이 어떤 종목이냐? 홍주식의 내일의 기법주 시간에도 똑같이 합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엔캠을 요때 삽니다. 요때. 자, 25만원 이하. 자, 요날이 5월 7일입니다. 자, 25만원 이하에서 산다고 딱 다음날 말씀드리고선 25만원 부근에서 돌아나갈 때 매수 사인 드려서 다음날 15% 급등이 나오고 또 눌렸다가 이날 또 드려요. 5월 20일 날 또 급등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대원전선이요. 대원전선도 보시면은 자, 이 5월 20일 날 요렇게 눌림목이 나오기 시작할 때 이때 자, 앞으로 4,300원, 4,000원 오면은 사라. 딱 4,000원 오고 나가지고 다음날 10% 넘게 급등이 나와주고 지금도 급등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5월 20일 날 가온전선을 합니다. 자, 가온전선도 5월 21일 날 다음 내일의 기법주 시간에 58,000원 이하에서 매수 사인을 딱 드립니다. 다음날 요날 샀죠. 이날 사자마자 급등하기 시작해서 어제 오늘까지도 계속해서 급등 중에 있습니다. 자, 10% 가까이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 자, 그리고 또 23일 날 LS 에코에너지를 35,600원 이하라고 말씀드리고, 자, 그 근처에서 어떻습니까? 딱 찍고 그날 장중에 예, 20% 가까이 반등세가 나와줬습니다. 자, 바로 이렇게 이런 종목들이 바로 여기 5월 마지막 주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 안에 들어있다 이겁니다. 자, 바로 이런 종목들, 시장의 중심이 되는 주도주가 바로 자리가 왔을 때에 또 반등이 나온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도 똑같이 보시라고 이렇게 만들어서 오늘까지 보내드립니다. 자, 요거는요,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삼성전자 삼성전자라고만 딱 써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5월달 마지막 주부터 6월달에 또 급등할 종목까지 싹 정리되어 있는 요 리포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요건 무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른 종목 보지 마시고 리포트에 있는 종목부터 집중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삼성전자를 봅니다. 자, 삼성전자가 오늘 장 막판에 급등이 나온 게, 자, 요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결국은 HBM 요 반도체를 공급 가능할 것이다. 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한다니까요. 그리고 지금 나오는 얘기가 엔비디아의 이 수급을 얘네가 못 따라가요. SK가 이게 혼자서 다 이걸 감당을 못 하는 거야. 감당을 못 하니까 마이크론에서도 또 한다고 그러죠. 그럼 얘네가 생산량이 얼마 안 돼요. 얘네는 별로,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삼성전자 거를 갖다가 사용하게 된다. 그래서 어느 정도 기준에 맞춰서 삼성이 해내면은 엔비디아로 바로 공급이 많이 들어갈 거다. 이런 얘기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삼성전자 주가가 계속 떨어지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게 어디 나오냐면 차트에 나옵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렸듯이, 자, 삼성전자는요, 결국 중심선을 깨고, 예, 밑으로 쭉쭉쭉쭉 빠지면은 그 다음부터 추세가 하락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런데 요렇게 중심선을 놓고요, 살짝 깼다가 반등이 나와요. 깼다가 반등 나와요. 깼다가 반등 나와요. 이렇게 깼다가 어떠한 지지라인을 살짝 깨요. 살짝 깼다가 반등이 수일 있다가 또 나오고, 또 살짝 깼다가 수일 있다가 나오고, 이렇게 하면은 요런 걸 뭐라 그랬어요? 요게 바로 깨는 지지다 이거예요. 깨는 지지. 즉 중심선 위아래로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살짝 깼다가 전일에 깼는데 오늘 반등 나왔잖아요. 하루 만에. 네. 그러면서 다시 중심선 위로 올려놨지만, 예, 아직 엔비디아에 확정된 게 아니니까 또 내릴 거예요. 또 내렸다가 또 올랐다가 이렇게 하면서 중심선 위아래로 깨는 지지현상이 나오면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결국은 이렇게 중심선에서 지지 저항을 받으면서, 예, 횡보하다가, 자, 드디어 요 8만원대로 다시 복귀를 하면서 직전 고점이었던 86,000원대를 넘어가게 된다. 그 넘어가는 것을, 예, 주가가요, 이때 1월 달에도 3개월을 횡보를 하고, 예, 급등을 시켰어요. 자, 내려와서 이제 한 달 됐습니다. 예, 아직 멀었습니다. 예, 이렇게 올랐다 내렸다 이 진폭을, 예, 이렇게 만들어야지. 지금처럼 내려왔으니까 또 바로 복귀시켜 놓잖아요. 네. 그럼 그 다음에 8만원 정도까지 올라가면 또 떨어질 거예요. 떨어지면 떨어진다. 올라간다고만 얘기하지 않아요. 올라갔다가 떨어지니까 떨어진다고 얘기하잖아요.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떨어질 거예요. 떨어졌다가 또 반등 나와요.
또 반등 나왔다 또 떨어져요. 올라요. 이 과정을 이때도 봐요. 이때도 몇 번이나 거의 3개월을 일주일 단위로 3일 올랐다가 3일 떨어지고 3일 올랐다가 3일 떨어지고 이 짓을 갖다가 3개월을 하고선 끌어올렸다니까요. 왜 그렇게 해요? 진을 빼는 겁니다. 개미들의 진을. 이게 진을 빼놓고선 간다니까요. 예. 자, 그렇게 해서 삼성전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오늘같이 막판에 주가를 갖다가 요렇게, 예, 분봉에서 보면은 막판에 마치 테마주 급등주처럼 쫙 끌어올려 놓고선 이제 슬금슬금 슬금슬금 움직이다가 또 쫙 끌어올려 놓고 슬금슬금 슬금 이렇게 돼요. 예, 지금이 그런 플레이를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지수가, 우리나라 코스피, 우리나라 증시가 전 세계가 지금 90% 나라들이 다 신고가를 쓰면서 훨훨 날아가는데 우리나라 증시만 3000포인트도 못 가고 빌빌매고 있습니다. 네, 50개 나라 중에 47인가 8위랍니다. 참 대단합니다. 네, 자, 그러니까 떨어질라 그러다가 끌어올려 놓고 떨어질라 그러다가 끌어올려 놓고 삼성전자가 떨어지잖아요. 막 떨어지잖아요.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 지수 작살납니다. 예, 절대 그렇게 못 떨어뜨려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삼성전자는 반등이 나오니까 계속해서 홍주식과 함께 하시면서 삼성전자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